페트병 10원에 사고 있다.
어. 시작 눌러, 이제. 그래.
엄마, 엄마,
엄마 핸드폰 번호 눌러야지. 어, 확인. 확인 눌러. 그 다음에 빈 용기를 투입구에 넣어주래. 넣었어? 됐어?
넣었어.
어. 됐다, 됐다, 됐다. 어, 총투입 하나 됐어. 그리고 넣어봐.
뭐야?
어, 두 개 됐어. 두 개. 또 넣어. 뚜껑 빼서 넣어야 되는 것 같아.
50원 맛있는데.
<laughs> 그래? 뚜껑 빼.
아, 뭐야?
어, 이거 투입 안 된대. 이거 빼자. 아니야, 확인, 확인 다시 눌러. 확인. 이거는 왜 안 되지? 확인 눌러.
투입 불가 용기래.
어, 다시 넣어. 어, 왜 하나로 됐지?
막 이 투입 불가 용기가 필요했습니다.
응. 뚜껑 빼.
됐어.
응. 하나 더 해. 재밌어?
앞으로 이건 페트병 생길 때마다 여기를 눌러야겠다.
<laughs> 어. 하나 더. 라벨이 제거된. 응.
끝났다.
그럼 적립 눌러야지, 적립. 종료 눌러주세요. 됐다. 수퍼빈 앱도 있어. 끝났습니다.
야, 50원이네.
그렇지?
아니, 근데 왜 이건 안 된단 거야?
어, 아깝다. 그지?